안녕하세요. westudyenglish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시는 모음 발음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사전에서 많이 보던 발음 기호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양쪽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똑같이 들리는 편이에요. 그렇지만 영어에서는 어떤 발음을 하느냐에 따라서 단어 뜻이 완전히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모음 발음만 정확하게 하셔도 의사소통하는데 많은 방해를 받지 않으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두 가지 발음 기호 설명드릴 건데 먼저 요 앞에 있는 거, 요 첫 번째 발음 기호는 L을 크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양쪽 입꼬리가 입 끝까지 간다 생각하시고 옆으로 좌우로 길게 크게 발음하시고 에라는 I 발음, I라는 에 발음을 두 번 발음하듯이 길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고 크게 발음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만 에. 그에 반면에 옆에 있는 2번 발음은 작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작게 짧게. 작게 짧게 발음을 하라고 할 때는 거의 입 모양의 변화를 주시면 안 돼요. 아까는 에라고 크게 입 모양이 변했지만 이번에는 입을 하나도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에. 다시 한 번만 에. 이렇게만 발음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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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요거를 조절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걸 들어간 단어가 어떤 게 있느냐라고 하면 첫 번째 이 단어 나쁜이라는 형용사죠. 자, 요 발음 기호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발음해야 되죠? Bad. 다시 한 번만 bad. 그래서 드에다가 이렇게 소리 내지 마세요. 뜻에는 자음밖에 없기 때문에 요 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bad. 요 소리만 내셔야 돼요. 그래서 으 붙이는 버릇을 좀 고쳐주세요. Bad. You're so bad. 이렇게 말씀하실 때 크게 발음해 주시고요. 그러면 작은 발음은 바로 요거예요. 침대라는 발음 기호입니다. 침대 명사는 bed. 움직이지 마시고 bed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자, 또 다른 것도 해볼게요. 아빠. 아빠는 또 요 발음 기호죠. 그럼 힘을 세게 줘서 양 입꼬리를 끝까지 보내시면서 dad. 다시 한 번만 dad. 아빠는 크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빠 부를 때 dad 이렇게 크게 부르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에 반면에 자, 힘을 뺀 dad가 있어요. 바로 힘을 붙이지 마시고 dad, dad. Die의 동사 die의 형용사형 dead입니다. 자, dad, dead, dad, dead 조절하실 수 있으시겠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박쥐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야구방망이도 요거예요. 그래서 세게 발음하셔야겠죠? 배트 아니고 bat. 다시 한 번만 bat. 아까 드 발음으로 끝났을 때 제가 디귿까지만 발음하세요 라고 했던 거랑 똑같이 t로 끝날 때는 t까지만 발음하시는 거예요. 배트 아니고 bat. 이 파열되는 소리만 내셔야 돼요. Bat 크게 발음해 주시고 그래서 배트맨이 아니고 batman이에요. Batman 두 개 다 크게 발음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상대적인 발음은 bet, bet, I bet you. 그래서 내기하다 또는 장담하다의 동사 또는 명사 내기의 뜻이 있는 bet는 힘을 빼고 bet 발음하시면 돼요. 자, 비교해서 발음 연속으로 해볼까요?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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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다음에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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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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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큰 발음과 작은 발음 완전 단어의 뜻이 다르고 품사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발음하셔야 의사소통에 혼동이 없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단어를 찾으셨을 때 이 발음 기호를 보셨을 때는 크게 또는 힘을 빼고 요걸 명심하셔서 입을 크게 크게 또는 힘을 빼고 작게 작게, 그래서 요걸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영어 발음이 한결 수월해지시고 listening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Thank you for watching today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